사진 한국교통공단 제공. 대한민국의 자동차 운전면허증 디자인이 23년 만에 대대적으로 변경됐다. 이번 개편은 보안성을 대폭 강화해 위변조와 불법 도용을 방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한국도로교통공단은 새로운 보안 기법을 적용한 자동차 운전면허증을 전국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제작 및 발급한다고 밝혔다. 이번 개편을 통해 운전면허증에는 돌출선화 참수리 모양 시변각 잉크 등의 최첨단 보안 기술이 도입됐다. 특히 시변각 잉크는 보는 각도에 따라 색상이 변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 위조가 더욱 어렵게 설계됐다. 공단과 경찰청은 신규 보안 디자인을 적용하기에 앞서 지난해 운전면허 시험장을 방문한 고객을 대상으로 선호도 조사를 실시했다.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연말에 최종 디자인을 확정했으며 기존의 면허증과 차별화된 새로운 디자인을 선보이게 됐다. 새로운 운전면허증 디자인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도로 형상과 경찰의 상징인 참수리를 조화롭게 배치해 신뢰성과 권위를 강조했다. 이러한 보안 요소는 국내외에서 널리 사용되는 최신 기술을 반영해 운전면허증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새 디자인이 적용된 운전면허증은 올해 1월 말부터 생애 첫 운전면허 취득자, 적성검사 및 갱신 대상자 약 489만 명을 대상으로 순차적으로 발급되고 있다. 기존 운전면허증도 계속해서 유효하며 필요할 경우 운전면허 시험장을 방문하거나 온라인을 통해 신규 디자인의 운전면허증으로 재발급받을 수 있다. 이번 운전면허증 개편은 보안성을 강화해 위변조 및 불법 도용을 예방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 새로운 디자인에는 최첨단 보안 기법이 적용돼 기존 면허증보다 훨씬 높은 위조 방지 효과를 갖출 것으로 보인다. 운전자들은 기존 면허증을 계속 사용할 수 있으며 원할 경우 언제든 새로운 면허증으로 교체가 가능하다. 23년 만에 변경된 운전면허증은 보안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고려한 혁신적인 변화다. 향후 지속적인 보안 기술 도입을 통해 보다 안전한 신분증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되며 운전자들에게 더욱 신뢰할 수 있는 면허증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